팩깡이 또 들어왔습니다. 팩깡이 들어왔는데 우리 또땡님께서 손가락이 근질근질 하시다고 하시더니만 갑자기 팩깡을 저한테 장전이요 키읔이라고 카톡이 왔습니다. 우리 또땡님이 과연 우와! 5만이요? 아, 이러면 또 뭐하냐. 이거 또 고민되네 이거. 아, 이거 참 이거 자유롭게 아시죠? 알겠습니다 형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신규 플래시백 128 까보세요. 저 그걸로 바디 3진 먹음. 신규 플래시백 128이 뭐야? 아, 이걸로 바디 3진 먹었다고? 이거 진화 선수 팩으로? 야, 근데 이거 확률이 바디 3진이면 너가 잘 뜬 거 아니냐 그냥? 야, 0.01% 뚫었잖아 너가. 0.01% 너가 그냥 잘 뚫은 거 아니니 친구야? 나는 100% 110억짜리 129 이진 딸이 나올 것 같은데? 으아! 마띠찌 나왔고요. 163억. 첫 번째 우선 나쁘지 않아. 좋아, 나도 0.01 한번 뚫어보자고. 지야, 가보자 가보자. 아르헨티나 센터백 나오겠죠? 스트라이커 이카르디 1진 나오면서 117, 113억? 114억. 재미없구만. 이 자식 이카르디 이 자식이 좀 감다뒤에요. 예, 좀 감이 다 죽었어. 잉글랜드 핸더슨 나오겠죠? 핸더슨 또 1진 나오면서 감다뒤 모습을 또 보여주는 바클리네요. 바클리 1진 더 감다뒤에 한 번만 더 까보고 이번에도 110억짜리 나온다? 그러면 다른 팩 살짝 눈 돌리고 한번 바람판 살짝 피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네, 포르투갈. 네, 벌써 보기 싫어져서 진화 선수 TP팩. 자, 여기서 나오는 선수 한번 볼까요? 근데 0.01%가 높은 거야 이 정도면. 한번 느낌 보고. 야, 1500이 낫겠는데? 이거 확률이 1500이 훨씬 높네. 오케이, 마지막. 자, FCA 포르투갈 C. 포르투갈 CM은 진짜 와, 야 이거 진짜 여러분 이거 절대까지 마. 새학기 진화선수 TV팩 그냥 금지팩이에요 여러분. 이제 금지팩. 아니면 이걸로 한 방 한번 노려볼까? 두 번만 까볼까요 이거 여러분? 이게 여러분 진짜 또땡님 같이 많이 지르시는 형님들 아니면은 까보기가 좀 힘든 팩이거든요. 저도 이거 한 번밖에 못 까봤어. 야, 근데 너무 곱창이다. 아, 이거 127 6지만 나오는데 여러분. 근데 이거 한 번만 더 해보고 바로 선수 한번 내보자. 마지막. 이번에 안 나오면 안 할게요 그냥. 꺼져. 진짜 쓰레기다. 안 해. 두 번만 더 하라고요? 여러분 또땡님 두 번 더 하라고 하십니다. 네 번째 뜬다고요? 아, 왜냐면 또땡님이 여러분 2700 복강을 지금까지 여러 번 하셨는데 우선 네 번째 때 떴거든요 선수가. 네 번째 때 선수가 떴었는데 과연 여기서도 네 번째 때 뜨나? 형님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야 진짜 이거 야 미친 팩이다. 야 배율 이따위로. 야 누가 해놨냐 이거? 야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어떤 새끼야 이거? 엎드려. 이거 뭐야? 이게 너무하잖아 이거는. 내가 만들어도 이런 거 안 만든다 진짜. 이게 진짜 짱이긴 한 것 같아 차라리.
어? 어? 네덜란드! 스트라이커! 삼국반반 가보자! 삼국은 안 나오는구나. 맞다. 삼국은 안 나올 수가 없구나.
2,000원 감사.
지금은 1500이 제일 나은 것 같아. 이걸로 가는 게 맞겠다. 여기서 대박 노리는 게 맞을 듯 합니다. 이게 오히려 확률이 높은 거였어요, 여러분. 0.02%, 0.2% 뭐 이게 진짜 높은 거였어요. 보니까. 잉글랜드 CM 스트라이커? 아이고야, 웰백장 나와버리고. 지야. 어? 에릭센은 나쁘지 않은데? 오! 여러분 이거 15,000까지 놔두고 또땡님 이거 15,000에서 혹시 한번 10개 올가게 해봐도 되나요? 10만원 넘는 정도의 그 금액으로 1500 10개 올가게 하는 거 좀 궁금하긴 하다. 어? 아, 포르투갈 CM 진짜 GK도 근데 아, 그만 나와 이상한 거. 아, 나 이거 좀 제발 비싼 거 좀 나와봐라. 나도 제이미 베르티 약간 이런 거 좀 나와봐. LB 마르코스 알론소 나오잖아 이것도. 마르코스 알론소 가격이 와! 야, 오진 나왔어. 뭐야 이거? 오진이면 가격 좀 나올 텐데? 어? 아, 이거 별로 안 비싸네? 0.002%야. 야, 0.002%면은 그냥 기성용 나오지 그랬나? 어? 쭉 가자! 야, 이게 약간 볼만하네! 야, 무조건 팩깡은 이것만 가야겠다, 이제. 잉글랜드 CM 바클리 축하드립니다. 네, 이진. 자, 맞춰봐야겠다, 아예. 누구야? 국가만 보고 맞추기. 이용. 포르투갈! 네베스 아니야. 무티, 아니야, 아까 그 포르투갈 누구냐? 키퍼 아까 누구야? 걔 나온 것 같은데? 아, 영진. 개쓰레기 98억. 아이씨. 자, 그 다음은! 자, 국가만 보고. 아르헨티나? 아르헨티나는 센터백이 나오나? 아, 오, 나이스 100배. 자, 뭐야, 조금 더 썼네? 300FP 충전해야겠다. 현재 여러분 열심히 계란 까는 중입니다. 계란 먹으면 방구 냄새 개지리기 때문에 이따가 지용이 형 사무실 가가지고 방구 좀 껴야 돼. 지용이 형 만나기 전에는 달걀 좀 많이 먹어놔야 이 방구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서로 방구 대전을 해야 돼서. 자, 이러면은 10개 한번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자, 가보자. 과연 10개 올가게 했을 때 어떤 게 나올지. 아까 마르코스 알론소 오진 나올 정도 확률이면은 다른 거 더 좋은 거 뜰 수도 있겠거든요, 여러분. 개비싼 게 나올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자! 자, 갑니다. 하나, 둘, 가자! 개비싼 거 가자! 누구야? 제발. 국가 누군데? 아, 수아레즈! 와! 야, 너무 좋아!
수아레즈 아니었어? 카바니가 나온다고? 아, 보카 주니어스 말고 인터 마이애미 나와야지. 용? 아, 근데 이건 아니지. 아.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팩깡을 맡겨주셨는데 지금 19,000으로. 오, 야, 이거 있네. 3월 연휴를 안 사셨어? 야, 이건 사야지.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리얼오마이 슈퍼 감사합니다.
이거 무조건 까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5개 한 번에 까보겠습니다, 여러분. 1% 확률을 5개 한 번에 깠을 때 뚫어버리는 거야. 어제 수아레즈처럼. 샤킬이네. 아, 좀 아쉽다. 하지만 샤킬이 밑에 이청용이나 뭐 기성용님이 또 이제 계신다면 아주 좋은 그런 상황이 아, 없네요. 그래도 뭐 4000 FV에 670억. 스페셜 샵도 무조건 까야죠. 여러분, 이건 필수. 이게 리얼 해자팩. 이건 진짜 해자팩. 이거는 뭐 할인이 쫙쫙 되는 팩이기 때문에. 프랑스 GK. 야, 근데 이러면은 가격이 별로. 오, 야, 휘발유 130억이네? 엔드릭도 삼진이네. 오, 이러면은 760억. 아, 한 160배 정도?
감사합니다. 원
나머지 12,000으로 갈 건데 혹시 이거 까셨나? 연쇄 이거 126, 127 까는 게 낫지 않을까? 여러분? 1, 2까지만 가보자.
리얼오마
엄마 고마워! 엄마한테 감사 인사하면서. 자, 아이콘. 자, 브라질, 프랑스! 아! 스트라이커! 와! 두둔! 야! 야, 떴다! 야! 나이스! 봤지? 봤죠, 여러분? 까야 된다 했지? 인정? 까야 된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아무도 지금 이 FV로 연쇄를 까겠다는 생각 안 했을 거야, 솔직히. 인정? 미쳤다. 엄마 미쳤다. 아, 엄마 미쳤다는 거. 엄마 고마워요, 형원. 와! 야, 이게 연쇄지. 3,300억, 이거 도라이다, 진짜. 1,800으로 1등상 3,300억 먹었다. 이거까지 까겠습니다. 여기서 설마 또 소크라테스 아, 센츄 라모스 나오나? 칸셀, 아, 아니네. 아, 이러면 가격이 조금 나쁘지 않아, 그래도. 야, 이것도 있네? 지금? 아, 쓰레기 나왔네. 이것도 3개 갈게요, 그냥. 이거 계정 제한 얼토티 0.5% 누리면서 갈게요. 응? 오늘 이미 뽑을 거 다 뽑아서. 아, 아쉽긴 하지만 여러분 괜찮아. 뭐가 여러분 너무 대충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쩌라고. <laughs> 와, 축하드려요, 여러분.
형 이게 엄마의 힘이야.
좋았다. 야, 어떻게 트돈이 뜨냐. 오랜만에 진짜 뻥 느낀 거 인정?